자, 매개 변수의 개수를 맞춰달라고 합니다. 함수의 호출 시에 사용한 매개 인자에 따라서 함수를 적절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네, 조건은 오류가 나지만 않으면 된대요. 오류가 나지만 않으면. 자, 그러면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드는 거는 def로 만들었죠? 저 처음에 a라는 함수를 호출하고 있으니까 a 만들고 나머지는 잠깐 주석 처리해 놓을게요. 그 다음 여러분이 함수를 그냥 정의만 해놓고 싶을 때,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쓰고 싶을 땐 요 따옴표를 3개 쓰시면 됩니다. 그럼 아무것도 안 써도 오류만 나지 않게끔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들고 나서 아무것도 안 쓰잖아요. 그럼 이거 오류 나거든요. 그래서 요거라도 써주시면 되고 뭐 이왕 한 거 이렇게 출력이라도 해보면 좋겠죠. A 함수 호출 뭐 이런 식으로요. 잘 실행이 되죠. 그래서 지금 이 함수는 뭐 매개 변수나 인자값이 없기 때문에 이 소괄호 안쪽을 비워둔 상태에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호출하기 이전에 만들어야겠죠. 호출을 하고 나서 만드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무조건 있어야지 쓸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했고, 그 다음 두 번째 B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정의하는 건 항상 def예요. Def에서 b라고 한 다음에 자, 여기서는 매개 변수를 몇 개 넘기고 있죠? 하나, 둘, 셋. 세 개 넘기고 있죠? 아, 죄송해요. 인자를 세 개 넘기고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매개 변수도 세 개를 받아주셔야겠죠. A, B, C. 근데 이것보다는 저거 숫자니까 num1, num2, num3 해서 이렇게 받아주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죠? 자, 프린트도 한번 해볼게요. num1 더하기 num2 더하기 num3 해보면 6이라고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인자로 이렇게 넘겨주면은 매개 변수로 하나씩 차곡차곡 받아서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함수 바깥쪽에서 넣어준 값이고 얘는 그 받아온 값을 함수 안쪽에서 쓸 수 있게끔 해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C. DEF에서 C도 한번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매개 변수가 총 4개가 넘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매개 변수를 넘겼을 때 대부분 다 숫자였죠. 그래서 그냥 받으면 됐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문자열도 있고요. 얘는 뭐죠?
논리 타입이죠. 논리 타입. 논리 타입은 결과값이 오직 true 아니면 false 둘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문자열 하나 있고 논리값 하나 있고 숫자 두 개 있네요. 원래 같았으면 다른 언어에서는 이 앞에 타입을 정의한 뒤에 변수를 써줘야 되겠지만 파이썬 같은 경우는 딱히 이렇게 변수 타입을 구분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변수 이름만 잘 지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string, 문자열이니까 string 따서 이제 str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bool 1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논리는 boolean 아니면 boolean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나머지는 number, int로 해도 되고요. 그냥 number니까 number라고 할게요. 자, 하나씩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str 1 하고 그 다음 bool도 출력하고 1, 그 다음 num1 플러스 num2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A 함수 호출했던 거 나왔고요. 그 다음 B 함수로 호출했던 거 num1 더하기 num2 더하기 num3 1, 2, 3 넘어가서 6 나왔고요. 그 다음 C, 이제 여기부터가 C인데 처음에 str 넘어간 거 안녕 출력했고 true 나온 이유는 1과 1은 같다. 맞는 말이죠. 그래서 이게 true로 반환이 돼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리고 550 더하기 600이라고 함수 안쪽에서 써놨기 때문에 이게 1150도 잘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이 인자값이랑 매개변수 값은 항상 개수를 맞춰 주셔야 됩니다.